안녕하십니까 구독자분들 모두 반갑습니다. 자, 이번 영상 와이아이케이 말씀드릴 건데요. 주말에 와이아이케이 제가 강조드리면서 영상 올려드렸었는데 다들 기억하시죠? 자, 와이아이케이의 핵심은 뭐였어요? 바로 HBM이죠. 그죠? HBM. 특히 삼성전자의 그 HBM 생산 capa와 밀접한 관련이 있는 와이아이케이입니다. 왜? 삼성전자가 와이아이케이의 2대 주주잖아요. 그쵸? 2대 주주라고 말씀드렸어요. 그리고 동시에 자, 와이아이케이의 매출, 자, 매출의 90%가 어디서 온다? 삼성전자로부터 온다. 그러니까 와이아이케이는 삼성전자 때문에 먹고 사는 겁니다. 뭐 예를 들면 악어와 악어새 같은 그런 상생관계인 거죠. 그죠? 자, 그리고 이번에 삼성전자가 대규모 그런 이제 뭐 공급 계약을 체결했죠. 어떤 계약이에요? AMD의 5세대 HBM. 자, 그러니까 HBM3E죠. 자, HBM3E. 그쵸? 자, 5세대 고대역 메모리 반도체를 미국의 AMD에 공급하기로 계약을 체결합니다. 그 규모가 무려 4조 원대예요. 4조 원대. 그렇다는 건 어떤 의미예요? 삼성전자가 그만큼 HBM 생산 capa를 확장시켜야죠. 그쵸? 그러면 상생 관계에 있는 삼성전자로부터 그 발생하는 매출의 전체 매출의 90%에 해당하는 이 와이아이케이. 자, 와이아이케이 입장에서는 어때요? 어쨌거나 뭐 장비 업체지만 이 생산 capa를 넓혀가기 위해서는 그만큼 검사 장비가 필요하잖아요. 그죠? 그렇기 때문에 이 와이아이케이가 직접적인 영향을 받을 수밖에 없는 겁니다. 그래서 예상대로 공시가 나왔죠. 예상대로 공시가 나왔습니다. 자, 뭐라고 나옵니까? 자, 보면은 반도체 검사 장비, HBM 검사 장비예요. 그래서 확정 계약 금액이 총 얼마? 334억 8천이에요. 334억 8천만 원 규모의 큰 그런 계약이 실행됐고요. 자, 상대방 어디요? 삼성전자. 그죠? 삼성전자. 그러니까 지금 삼성전자도 결국에는 이 HBM, 그죠? HBM 생산 capa를 키워야 되기 때문에 그만큼 또 장비가 필요하다는 거예요. 그래서 상생 관계에 있는 이 와이아이케이를 통해서 장비 공급 계약을 이렇게 체결한 겁니다. 체결한 거예요.
제가 딱 주말에 말씀드린 대로 이런 상관관계가 주가로 나타났죠. 그죠? 주가가 나타났습니다. 자, 결국에는 삼성전자의 HBM이, 자, HBM의 그런 뭐 확장, 그쵸? 생산 capa를 확장시킨다라고 하는 것이 어디로 가느냐? 바로 와이아이케이의 장비 공급으로 이어집니다. 그죠? 이번 계약처럼 장비 공급으로 이어져요. 자, 그리고 이게 어디로 이어집니까? 와이아이케이의 실적 모멘텀으로 이어지죠. 그러면 와이아이케이의 바로 주가 상승으로 이어진다. 자, 이 흐름대로 움직이는 겁니다. 그래서 지금 와이아이케이, 자, 보세요. 오늘 또 한 번 신고가, 그쵸? 또 한 번 신고가를 갱신해요. 지금 제가 주말에 말씀드린 그 흐름대로 실제 주가에 반영이 되고 있는 거예요, 여러분. 그죠? 하지만 거래량이 그렇게 뭐 엄청나게 터진 건 아니에요. 이전에 뭐 지난주 대비했을 때, 자, 거래량 줄어들고, 그리고 오늘 또 이제 다시 증가하기 시작했는데, 자, 오전까지만 해도 사실 이 반타작 정도밖에 안 됐거든요. 그리고 지금 시간이 2시 20분 다 되어 가는데, 자, 지금 시간에 보면은 월요일 거래량보다 적어요. 그쵸? 거래량보다 적어요. 아직 뭐 1시간가량 장이 남았기 때문에 좀 더 지켜봐야겠지만, 분명한 건 주가 상승이 이제부터 시작이라는 겁니다. 이제부터. 사실 어떻게 보면은 완전하게 본격적인 시작을 한 건 아니에요. 다만 뭐 이렇게 좀 시동을 건다, 불을 지피기 시작한다, 지금 그런 단계라고 보면 됩니다. 그런 단계라고 보면 돼요. 자, 이 삼성전자의 HBM 공급 소식은 지금 뜬 거는 AMD죠. AMD로 공급하는 이 소식이 전해졌지만 아직 더 나올, 또 아직 잠재되어 있는 그런 공급 소식들, 재료들이 많기 때문에 와이아이케이 역시 이와 비례해서 아직 나올 재료들이 많아요. 그렇다는 건 이렇게 하나씩 뭐 AMD로 HBM을 공급한다. 그래서 삼성전자가 와이아이케이와 또 장비 공급 계약을 체결한다. 이런 소식들이 나올 때마다 조금씩 주가가 반응하겠지만 이게 쌓이면서 엄청나게 큰 폭의 그런 상승분이 나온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지금 시점에서는 이 주가가, 와이아이케이의 주가가 훨씬 더 올라갈 상승분이 많다는 얘기입니다.
이해되시나요? 그래서 지금 많이 오른 거 아니야? 하지만 뭐 조정이 이렇게 온다고 해도 조정이 와요. 조정이 있다고 해도 가격 방어를 해주잖아요. 가격 방어를 해줍니다. 이게 가격 방어를 해준다는 것 자체는 굉장히 유의미한 그런 흐름이에요. 언제든지 상단을 치고 급등할 수 있다는 얘기니까. 그래서 이렇게 어느 정도의 상승폭, 장대 양봉이 나오려고 하는 그런 시도를 보이고 있기 때문에 우리 구독자분들도 이 와이아이케이 뭐 끝난 거 아니냐, 혹은 멀지 않았냐, 뭐 이런저런 판단하기보다는 계속해서 앞으로 지금 나올 재료가 아직도 많기 때문에 계속 주시를 해야 된다, 이렇게 말씀을 드립니다. 아시겠죠? 자, 그래서 결국 중요한 건 자, 투자 전략입니다. 투자 전략을 어떻게 세우고 실천해 가느냐, 이게 굉장히 중요하고요. 일단 첫 번째로는 산업 전망, 그죠? 산업 전망 그리고 잠정 실적 모멘텀이 가장 중요할 겁니다. 이게 이제 주가의 방향성을 결정하니까요. 그리고 예정되어 있는 미공개 노출 공시, 자, 미공개된 노출 공시와 이슈 또한 중요하겠고요. 사실 가장 중요한 거는 3번이에요. 목표가를 설정을 하고 이 목표가에 맞춰서 구간별 대응 전략을 세워가는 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자, 오늘 종목 투자 전략 관련해서 제가 정리해 놓은 리포트, 자, 아래 번호로 종목명 적어서 문자로 보내주세요. 자, 문자로 보내주시면 우리 구독자분들한테 투자 전략 리포트 무료로 배포해 드릴 테니까 꼭 문자 한 통씩 보내주시고요. 그리고 우리 구독자분들, 요즘 시장이 어지럽고 좋지 않아 수익 내기 힘드셨죠? 이제는 걱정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제가 우리 구독자분들을 위해 실질적인 수익을 위한 채널을 따로 운영 중인데요. 해당 채널에서는 당일 최소 15% 이상 급등 예상하는 가장 유력한 one pick 종목을 하루 딱 한 종목씩 추천드리고 있고, 매수 가격부터 매도 가격까지 전부 공유해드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 결과는 매일 이렇게 공개해드리고 있는데요. 이번 주만 보더라도 4월 22일 월요일 큐리옥스 바이오 시스템즈라는 종목 추천드리고 21% 수익을 챙겨드렸고, 4월 23일 화요일에는 자, 사피엔 반도체 24% 수익을 챙겨드렸습니다. 그리고 4월 24일 수요일 오늘은요, 와이아이케이 추천드리고 10% 수익을 챙겨드렸습니다. 이렇게 매일 당일 급등 확률 높은 one pick 종목 한 개씩 one pick 채널에서 추천드리고 있는데요. 텔레그램이 어려운 분들은 이렇게 문자로도 one pick 종목을 공유해드리고 있습니다. 오늘도 장 시작하기 전에 YIK라는 종목을 문자로 공유해드렸고, 마이너스 3.26%로 출발해서 딱 1시간 40분 만에 11.5%까지 주가가 급등했죠. 시초가로 매수하셨다면 최대 15%까지 수익을 보셨을 텐데, 실제로 매수하신 분들 이렇게 10% 내외 수익 챙겨 가셨습니다. 수익 보신 분들 진심으로 축하드리고요.
그래서 이렇게 실질적인 수익을 챙겨드릴 수 있는 원픽 채널은요, 우리 구독자분들이라면 누구든지 입장이 가능합니다. 어떻게 입장하냐? 화면에 보이는 번호 7578-9834로 숫자 1, 숫자 1만 적어서 문자 보내주시면 원픽 채널 입장 가능한 링크를 보내드리도록 하겠고요. 그리고 텔레그램이 좀 어렵다 하는 분들은 같은 번호 010-7578-9834로 숫자 1 2개, 숫자 1 2개, 11 적어서 문자 남겨주시면 이렇게 장 시작하기 전에 와이아이케이 수익처럼 당일 급등 가능성이 굉장히 높은 원픽 종목을 공유해 드리겠습니다. 자, 원픽 채널 입장 링크 그리고 원픽 문자 추천 모두 중복 신청이 가능하니까요. 고민하지 마시고 부담 없이 문자 보내주시면 되고요. 주식이 처음인 분들, 수익이 꼭 필요한 분들, 또 그냥 궁금하신 분들도 010-7578-9834로 숫자 1 1개 또는 2개를 편하게 문자로 남겨주세요. 아시겠죠? 그럼 영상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오늘 영상이 조금이라도 도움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꼭 눌러주시길 바랍니다.